정우랑 까불까불.
짜잔! 오늘은 크롱의 생일날. 그래서 내가 크롱에게 줄 멋진 선물을 준비했지. 짜자잔! 메카드 럭키박스! 세상에나! 메카드 럭키박스 안에는 터닝 메카드도 들어있고, 공룡 메카드도 들어있고, 요괴 메카드도 들어있고, 새로운 메카드도 들어있고, 크롱이 진짜 진짜 좋아하겠지? 그런데 도대체 이 새로운 메카드는 뭘까? 궁금해 궁금해. 얼른 열어보고 싶은데. 아, 그렇지! 럭키박스에 장난감이 네 개나 들어있으니까 내가 다 열어보고 크롱한테는 한 개만 선물해주면 되겠다. 난 역시 똑똑하단 말이야. 그럼 메카드 럭키박스를 열어볼까? 상자를 열고 짜자자자짠! 짠! 요괴 메카드는 타나토스가 나왔네. 오, 멋진데? 우리 집에 없었는데 잘됐다. 다음은 으쌰. 어? 터닝 메카드 트램. 터닝 메카드 트램 말썽꾸러기 쌍둥이. 자동차에서 그렘린으로 변신. 먼저 카드부터 볼까? 고브 파이어마인. 아머피트의 피트샷. 이거는 뭘까? 오, 트램의 스피닝탑. 팽이도 세 개나 들어있네. 파란색 팽이 돌려봐야지. 오, 멋진데? 메카니멀 고! 팽이 돌리기 성공! 쌍둥이 고블린도 멋지다. 이번에는 오! 공룡 메카드 기가노토. 뜯어봐야지. 무서운 맹수 꼬마 공룡 기가노토. 기가노토는 노란색에 등 쪽에만 빨간색 무늬가 있네. 귀여워. 메카드는 데이노케이루스 푸시다운. 오! 없는 거 나왔어.
데이노케이루스의 크로스암. 오, 이것도 없는 건데. 좋았어. 그치만 기가노토 카드는 없네. 힝. 드디어 새로운 메카드. 오, 빠샤메카드. 화염의 용사 무사. 오, 새로운 메카드는 빠샤 메카드구나. 얼른 뜯어봐야지. 오, 빠샤메카드 멋진데. 메카드 세 장이랑 메카니멀이랑 분리 파츠가 들어있네. 메카드부터 한번 볼까? 동그란 모양에 여기 구멍이 나있네. 짠! 코르피오 스콜피온 빔! 오, 코르피오도 멋진데. 크리푼 타이푼 런처! 오, 크리푼도 멋진걸? 파이어버드 볼케닉 오션! 파이어버드도 멋지다. 그런데 무사 카드는 없네. 그럼 이제 터닝카로 변신시켜볼까? 오, 무사 진짜 멋진데? 메카니멀을 누르고 누르고 옆에 닫고 이거를 이렇게 꽂고 터닝카 변신 완료! 그럼 팝업을 시켜봐야지. 빠샤메카드 무사! 메카니멀 go! 무사의 속성은 빨간색, 메카드는 파이어버드의 볼케닉 오션 오십 점! 예! 아, 이길 때마다 메카드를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먼저 만드는 사람이 이기는 거구나. 어드밴스 배틀에서는 이 서클에 그려져 있는 이 모양대로 이길 때마다 메카드를 요렇게, 요렇게 꼽아서 먼저 이 서클 모양대로 완성한 tamer가 우승하는 거지. 오, 새로운 경기 방식인데 빠샤메카드 다른 친구들도 얼른 가지고 싶다. 크롱 생일 축하해. 이건 내 선물이야. 타나토스 진짜 멋지지? 크롱 크롱 뽀요요 고맙다 크롱. 그런데 다른 선물은 어디 갔냐 크롱? 어? 그게 무슨 소리야? 뽀요요가 준비한 메카드 럭키박스를 봤다 크롱. 거기에 장난감이 네 개나 들어있던데 크롱. 뭐? 그걸 봤다고? 아니 아니야 크롱, 이건 이거야. 뽀요요, 나머지 장난감은 네가 다 가지려고 그러는 거지 크롱. 그게 아니라 크롱. 어?
저쪽에 장난감이 많이 있는데 크롱. 저건가 크롱. 이야, 장난감 진짜로 많다. 이거 다 내 거냐 크롱. 역시 뽀요요가 최고다 크롱. 어, 아니야 아니야. 이건 다 내 거란 말이야. 안 돼 크롱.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까불까불.